자, 조건 연산자 보겠습니다. 조건 연산자는 유일하게 이렇게 세 개의 피연산자를 갖는 그런 연산자입니다. 그래서 보면 age가 20보다 크면, 그죠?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냐면 그러면 프린트 성인이 되는 거예요. 참이면 성인이 되는 거예요. 그죠? 자, 이 조건에서 참이면, 이 조건에서 참이면 이게 되는 거예요. 자, 거짓이면, 이 조건에서 거짓이면 이 조건이 맞지 않으면 일로 가는 거죠. 그죠? 얘가 거짓이죠. 얘가 거짓. 얘가 참이고, 얘가 참이고, 앞에 있는 게 참이고, 자, 앞에 있는 게 참이고, 뒤에 있는 게 요게 거짓입니다. 자, 이렇게 물음표로 이렇게 구분을 할 수 있죠. 참이냐 거짓이냐 선택을 해라 이거죠. 이 조건이 맞으면 참이고 맞지 않으면 거짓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예제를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예제 2의 7은 큰 수와 작은 수를 찾는 그런 예제입니다. 자, serial begin 115200, 자, int xy, 그 다음에 첫 번째 수를 입력하시오. 그쵸? 그리고 첫 번째 수가 x로 들어가고, 자, 그 다음에 그 x를 찍어주고, 그리고 두 번째 수를 입력하시오. 그리고 두 번째 수가 들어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두 번째 수를 찍어주고, 네. 자, 그리고 자, 여기 잘 봐요. max는 큰 수는 x가 y보다 크면 요 x가 찍히겠죠. 그쵸? 두 수 중에서 자, x가 y보다 크지 않으면, 즉 y가 크면 어떻게 돼요? y가 크면 얘가 찍히겠죠. 그러니까 얘는 큰 수를 찾아내는 논리입니다. 자, 얘를 봐요. 자, 작은 수를 결과값으로 나타내는 건, 자, min은 자, x가 y보다 적으면, 자, x가 적죠. 그러니까 얘가 찍히겠죠. 그죠? 자, 그래서 x가 y보다 크면, 즉 x가 y보다 적지 않으면, 그 얘기는 뭐예요? Y가 적으면, 그죠? X가 y보다 적지 않으면, 즉 y가 적으면 y가 찍히는 거죠. 자, 한번 실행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업로드를 하고요.
자, 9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숫자. 두 번째 숫자 5를 입력해 볼게요. 자, 그러면 큰 수는 9가 되고 작은 수가 5가 되겠죠. 그죠? 자, 다시 한번 해볼까요? 첫 번째 숫자를 큰 수를 넣었죠. 그죠? 이번엔 첫 번째 숫자를 작은 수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숫자를 11로 넣어보겠습니다. 두 번째 숫자를 20으로 넣겠습니다. 자, 그럼 큰 수가 max가 20이 되고 작은 수가 11이 되죠. 그렇죠? 자, 다시 한번 x가 y보다 작으면 얘를 찍고 y가 작으면 얘를 찍어라. 그 얘기죠. 자, 얘는 이제 입력된 두 정수 중에 작은 수를 결과값으로 출력하는 그런 프로그램 코드입니다. 네, 콤마 연산자를 보겠습니다. 우리 보통 문장에서는 이 콤마가 쉼표로 사용되죠. 근데 이 C 언어에서는 수식을 콤마로 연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각각의 수식은 왼쪽부터 오른쪽으로 순차적으로 실행이 되게 됩니다. 콤마 연산자의 결과값은 맨 오른쪽 수식의 값으로 저장됩니다. 예를 들어서 x는 1 플러스 2, 3 마이너스 2. 자, 이렇게 하면 x에 뭐가 저장이 될까요? 자, 1 플러스 2면 3이죠. 그죠? 3은 저장이 되지 않습니다. 3 마이너스 2, 1이죠. 1이 저장이 됩니다. 그러니까 콤마 연산자가 있으면 맨 오른쪽 값이 수식에 저장이 됩니다. 비트 단위 연산자. 이 컴퓨터에서 모든 데이터는 결국 비트로 표현을 하죠. 그죠? 비트는 컴퓨터에 저장하는 가장 적은 단위로 0 또는 1의 값만 가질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비트 단위 연산자를 보면 AND 연산자, OR 연산자, 얘가 exclusive OR죠. 그죠? XOR. 그 다음에 왼쪽으로 shift, 오른쪽으로 shift. 이건 bit not입니다. 자, 요거는 뭐냐면 AND는 두 개의 피연산자에 해당 비트가 모두 1이면 1, 아니면 0이죠. 하나라도 0이 있으면 0이 됩니다. 결과값이. 우리가 앞에서 논리 AND를 배웠죠. 비슷합니다. 요건 bit OR. 두 개의 피연산자 해당 비트 중 하나만 1이면 1, 아니면 0. 하나라도 1이면 1이죠. 그죠? Exclusive OR, XOR. 두 개의 피연산자에 해당 비트의 값이 같으면 0, 아니면 1. 얘는 이제 왼쪽으로 한 비트, 뭐 지정된 개수만큼, 지정된 비트만큼 왼쪽으로 이동하고, 얘는 지정된 비트만큼 오른쪽으로 이동하는 거예요. 얘는 bit not. 0이면 1로 만들고 1이면 0으로 만드는 그런 연산자입니다.
자, bit and 연산 볼게요. 0하고 0하고 and 해주면 0이 되죠. 그죠? 1하고 0하고 and 해주면 0이 되고, 0하고 1하고 and 해주면 0이 되고, 1하고 1하고 and 해주면 1이 됩니다. 즉 하나라도 0이 있으면 0이 되는 거죠. 그죠? 둘 다 1이어야 1이 됩니다. and는. 비트 OR는 0, 0이면 0이고 1, 0이면 1이고 0, 1이면 1이고 1, 1이면 1입니다. 하나라도 1이 있으면 1이 되는 거죠. 그죠? 비트 OR예요. 자, 그 다음 비트 XOR. XOR는 두 개가 같으면 0이에요. 그죠? 두 개가 같으면 0, 0이면 0이고 1, 1이면 0이죠. 그죠? 두 개가 같으면 0이고 두 개가 틀리면 1이 됩니다. 요게 비트 XOR 또는 exclusive OR라고 또 얘기를 하죠. 그죠? 자, 이거 bit not. 얘는 0에 not이면 1이죠. 그죠? 1에 not이면 0이고. 요게 bit not 연산입니다. 예제 8번 보겠습니다. 예제 8번을 통해서 비트 단위 연산자들에 대해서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erial begin 11만 5200, 그 다음에 x는 0x05, 이 0x가 붙으면 이게 16진수죠. 그죠? 16진수. Y는 0x06입니다. 자, 그래서 bit and, x하고 y의 bit and를 하면 얼마가 나오냐. 자, 얼마가 나오는지 한번 볼까요? 자, 0x05면 0000, 자, 0000, 그 다음에 0101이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0x06이면 0000, 0000, 0110이 되겠죠. 자, 두 개를 and 해보죠. and 해보면, 자, 00이면 0이 나오고, 0, 0, 0, 0, 0, 그 다음에 또 0, 그 다음에 1이죠. 그죠? 1, 1이니까. 그 다음에 0, 0, 1이니까 0이죠. 그 다음에 1, 0이면 0. 자, 그래서 얘가 얼마예요? 0x04가 나오겠네. 그죠? 얘는 0x04가 나옵니다. 자, OR을 해볼까요? OR. OR는 어떻게 돼요? 자, 얘도 복사해서 가져가 놓고 얘하고 얘하고 OR을 하면 결과값은, 자, OR는 둘 중에 하나만 1이어도 1이죠. 그죠? 그런데 얘는 둘 다 0이니까 0, 0, 0, 0, 그 다음에 0, 둘 다 1이니까 1, 1, 1이 되겠죠. 그죠? 얘는 그래서 0x07이 되겠네요. 그죠? XOR는, 자, XOR도 복사해서 이렇게 갖다 놓고 한번 보죠.
자, 그럼 결과값이 어떻게 돼요? x1은 같으면 0이고 다르면 1이죠. 그죠? 그러니까 같으니까 0, 0, 0, 0. 그 다음에 같으면 0, 같으면 0, 다르면 1. 얘는 0x03이 되겠죠. not이면 어떻게 되죠? 자, bit not. X가, 자, X가 요거죠. 그죠? X의 not이면, 자, 0이면 1, 1이면 0이죠. 그죠? 그러면 1, 1, 1, 1, 1, 0, 1, 0. 그럼 얼마예요? 0x F, FA가 되겠네. 1010. 그렇죠. 자, 값이 이렇게 나오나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에러가 났네요. 아, 제가 보드를 연결을 안 했네요. 자, 보드를 잠시 정지하고 보드를 연결하고 다시 한번 업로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드를 다시 연결했습니다. 자, 업로드를 하고요. 우리가 serial 모니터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bit and는 4, bit or는 7, bit XOR는 3, bit not은 FFFF, FFFA죠. 그죠? 자, 여기 보면 자, bit and는 우리가 설명했듯이 0x04. 자, 이거 hexa로 나타내는 거죠. 얘가 지금 16진으로 표시됐다는 얘기예요. 자, bit or는 0x07. Hexa죠. 그죠? 요게 16진으로 표시됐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XOR는 0x03. 그죠? 그 다음에 bit not은 0xFA죠. 근데 X가 integer니까 아마 사실 이렇게 돼야 되죠. 이래야 이제 16비트죠. 그런데 이제 아두이노 컴파일러에서는 이렇게 32비트로 표시를 합니다. 이건 뭐 이렇구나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고 넘어가면 됩니다.